기도의 힘으로 사는 가정에 대한 예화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팔남매를 둔 부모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은 기도로 하루를 시작해야 한다고 생각한 이들은 매일 새벽마다 자녀들을 깨워서 가정예배를 먼저 드리고 그 다음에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면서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잘 자라서 장로와 권사가 돼서 교회를 섬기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주 추운 겨울날인데 새벽 기도를 드리기 위해서 나섰던 부모가 물에 흠뻑 젖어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들이 빙판길에 미끄러져서 강물에 빠졌던 것입니다. 옷에 고드름이 맺힐 정도로 아주 추운 겨울날이었는데 그들은 자기의 몸을 녹이기보다는 옷만 갈아입고 다시 교회에 갔다고 합니다. 이런 부모의 신앙의 모습은요, 자녀들의 가슴에 깊이 각인이 됐으며 부모의 기도 제목대로 이들은 정말 확고한 그러한 신앙적 가치관을 가지고 성장하여서 모두가 장로와 권사님이 되었으며 더 나아가서 어떤 아들은 법무부 장관이 되고 또 어떤 아들은 국회의원이 되고 또 어떤 아들은 미들스쿨 교장 선생님이 되고 또 기업을 또 중소기업을 하는 그런 회장들이 되고 이렇게 세상적으로 볼 때도 성공한 인생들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법무부 장관을 지낸 김승규 장로의 가족의 이야기인데요. 이들 팔남매는 가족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신앙 교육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은 부모님들의 이 기도 덕분에 기도의 힘으로 살고 있으며 또 자손들도 자기의 후손들도 그렇게 살기를 원한다라면서 자기들도 그렇게 부모의 기도를 본받아서 기도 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의 힘으로 살아가는 이 가정 이야기는요, 기도가 점점 사라지고 또 신실한 믿음에서 멀어져 가고 있는 이 불순종의 시대에 가정의 달을 우리가 보내면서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참 큰 것 같습니다. 가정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가장 먼저 이 가정으로부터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과 그의 아들들을 거쳐서 지금 우리에게까지 이 복음이 들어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가정 또한 하나님을 섬기는 이 예배의 출발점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기본이 깨어지면요, 가정도 어렵고 또 교회도 어렵고 더 나아가서 한 나라의 신앙이 흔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사사기를 통하여서 이러한 것, 신앙이 흔들리는 것에 대한 경고를 하고 있는데, 이스라엘이 출애굽하여 광야 40년을 가는 동안 하나님은 부지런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신앙으로 훈련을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우상으로 가득 찬 가나안 땅에 대한 정보를 주면서 가나안 문화에 섞이지 말아라, 그들의 종교 문화에 섞이지 말아라, 동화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나님께서 레위기와 또 민수기와 신명기를 통해서 가르치고 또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고 또 우상을 섬기는 가나안 원주민들을 다 쫓아내고 그 땅에서 하나님만을 섬기는 거룩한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섬기는 그러한 성숙한 신앙의 모습으로 이방 나라들에게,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들에게 여호와의 신앙을 전하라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 가나안 땅 원주민들을 다 몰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함께 섞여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는요, 여호수아의 죽음 이후부터 사사 삼손 시대까지 지나고 보니까 그들의 그 여호와 신앙, 하나님을 믿는 여호와 신앙은요, 가나안 종교 문화에 섞어버렸고 말씀에서 벗어난 왜곡된 신앙으로 전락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사기는 사사들의 이야기 다음에 17장에서 21장까지 사사시대의 영적인 타락이 어디에서 왔는가 그 원인을 찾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민족이 가정에 이 이스라엘 민족의 그 영적인 타락은 가정에서 시작되어서 지파로 번지고 그 다음에 한 이스라엘 전체 민족의 타락까지 가져왔다는 것을 17장에서 21장까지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인 이 17장은요, 미가라는 이 사람의 이 한 가정을 통하여서 사사시대의 영적인 타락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미가 가정의 이 신앙생활의 모습을 통하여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습을 또 비교해 보면서 우리의 신앙생활에, 우리의 가정의 그 신앙의 모습을 어떻게 유지해야 되고 또 달라져야 하는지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 살면서 너무나 빠르게 가나안 문화, 농경 문화에 젖어들어 갑니다. 겉으로는, 말로는 여호와를 섬긴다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것 같지만 실제 그들의 삶을 들여다보면 그들은 농사를 잘 지을 수 있는 비를 내려주는 바알을 섬기고 또 다산할 수 있는 아세라를 섬기는, 그렇게 우상을 섬기는 모습으로 이상한 미신적인 그런 혼합 종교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미가와 그의 어머니 그리고 레위 청년, 이렇게 세 사람의 인물이 등장을 하는데요. 이 세 사람의 인물을 통해서 사사시대에 하나님을 믿는 가정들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사람은 미가입니다. 미가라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밖에 없다라는 뜻으로 굉장히 신실한 이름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2절을 보시면 미가가 어머니의 은 1100개를 훔치고 시치미를 뚝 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어머니가 이제 자신의 은이 없어진 것을 알고 훔쳐간 자를 저주하자 그제서야 자신이 훔쳤다고 고백하는 모습을 통해서 미가는 도덕적으로도 좀 연약한 그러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4절에서는 어머니가 되찾은 은을 도로 주자 그중 일부를 가지고 신상을 만들고 이를 자기 집에 두며 개인 신당을 세웁니다. 또한 에봇도 만들고 또 우상인 드라빔을 또 만듭니다. 그리고 자기 아들 중에 하나를 제사장으로 삼죠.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레위 청년을 자기 집안에 사사롭게 제사장으로 삼기까지 합니다. 미가의 이러한 행동은요, 신앙의 형식은 있으나 본질은 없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가는요, 십계명 중에서 제2계명과 8계명을 범하고 있습니다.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도둑질하지 말라는 계명을 이미 범한, 말씀을 어긴 삶을 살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자기 집에 개인 신당을 세우고 자기 맘대로 제사장들을 세우고 정말 제사장들만 입을 수 있는 또 에봇도 만들어서 그렇게 입힙니다.
제사장은 누구만 될 수 있는가? 아론 계열만 될 수 있죠. 그런데 자기 아들을 제사장으로 삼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들의 이 레위의 모습은요, 미가의 모습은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대로 전혀 살고 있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씀은 뒷전이에요. 말씀은 그냥 말씀이고 삶은 그냥 내 삶인 겁니다. 예배 제도도 자기 마음대로 자기 편한 대로 그렇게 바꾸어서 하나님을 믿고 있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인 13절에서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때에 그의 신앙은 철저히 물질 중심의 기복신앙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지요. 거기에다가 자기 중심적이고 자기 맘대로의 그런 우상 숭배를 하면서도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께서 복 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없는 왜곡되고 형식적인 종교 혼합주의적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이 미가의 그 신앙생활의 모습을 보면서 아니 어떻게 저렇게 할 수가 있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습은 어떤지 한번 점검을 해볼까요? 우리의 예배는 형식적이고 습관적이지 않습니까? 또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고 헌금 생활하는 부분에서 남의 눈치가 있으니까 안 할 수는 없고 내 건강이나 내 개인 생활에 지장을 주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적당히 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리 교회에는 그런 분이 안 계신데요. 저 어떤 교회에서는 열심히 봉사하고 섬기던 분이 장로나 권사가 된 후에는 열심히 안 하시는 분도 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형식적으로 자기 중심적으로 그렇게 자기 마음대로 남에게 보이기 위해서 외식적인 신앙생활 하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미가 어머니의 신앙생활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미가의 어머니의 이름은 오늘 본문에 나와 있지 않지만 일단 그녀는 은 덩어리를 많이 갖고 있는 부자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절에서 그녀는 은 1100개를 아들이 훔쳐간 줄 모르고 훔쳐간 자를 저주했다가 아들이 고백하고 은을 돌려주자 여호와께서 너에게 복 주시길 원하노라 하면서 오히려 아들을 축복하고 있습니다. 또한 3절에서는 그녀는 자기 아들을 위하여 신상을 만든다고 합니다. 참 어이없는 일이죠. 아들을 위해서 내가 신상을 만듭니다. 그리고 돌려받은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린다는 또한 멘트를 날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거룩히 구별하여 드린다 말하면서 그걸 진짜로 하나님께 드린 게 아니라 그 은을 도로 누구에게 주었습니까? 아들에게 주었습니다. 아들에게. 예. 그녀의 이러한 행동은요, 입으로는 거룩한 여호와 하나님을 찾지만, 그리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실제의 삶에서는 하나님을 왕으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전형적인 왜곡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자기 아들이 도둑질한 것을 알고도요, 그것을 책망하거나 바르게 말씀으로 훈계하는 것이 아니라 아들에게 지나치게 관용을 베푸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축복하는 모습을 통해서 미가의 어머니 또한 도덕적으로 많은 결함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몇 년 전에 들었던 말인데요. 우리나라에 저 미아리 쪽에 가면 점을 치는 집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점집 어느 대문 앞에 이런 문구가 써 있다고 합니다. 권사 환영. 이 짧은 문구 하나만으로도 현재 우리의 신앙 또한 얼마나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타락해 있는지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만 하나님을 찾고 교회에서만 신앙생활을 하는 그 모습이 반영되어 있는 것입니다. 교회의 마당을 나가는 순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점쟁이를 찾아가서 묻기 때문에 권사 환영이라는 그런 커다란 문구가 대문 앞에 떡 붙여 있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과 하나님을 섬기는 방식은 절대로 섞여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구별되어서 말씀과 삶이 일치될 때 크리스찬들은 존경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저희 부모님 세대를 보면요, 오늘 예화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도 가정을 위해서, 특별히 우리 어머니들을 보면 남편과 자녀들을 위해서, 믿음이 없는 남편과 자녀들을 위해서 막 금식하며 기도하고 삼각산에 올라가서 소나무 뿌리도 뽑고 막 이렇게 참 기도를 열심히 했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서 바른 신앙과 바른 도덕성을 가지고 자녀들을 바르게 양육을 했었다는 거지요. 그런데 지금의 우리의 어머니들을 보세요. 대부분 자기 자녀들이 잘 되고 성공하여서 잘 사는 것을 바라고 자랑하지만 내 자녀가 신앙의 자리를 떠나 있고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살아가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는 것을 보면서 금식하며 기도하는 어머니들은 찾기가 어렵습니다. 물론 있겠죠. 물론. 여러분, 위대한 신학자인 어거스틴은 어머니의 끊임없는 눈물의 기도 속에서 탄생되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세 번째 레위 청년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레위 청년은요, 사명을 버리고 타협한 타락한 제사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7절에 보시면 레위 청년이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 거주할 곳을 찾으러 다니다가 에브라임 산지의 미가의 집 앞에 지나다가 미가를 만나 그 집안의 제사장으로 고용이 됩니다. 그는 미가의 집 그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는 대가로 은 10개와 의복 한 벌과 또 그리고 숙식을 제공받게 된 것에 만족하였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족했대요. 미가의 집에 거주하며 그의 아들 중에 하나같이 대우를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레위 청년이 아론의 후손인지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어쨌든 그가 한 가정의 제사장으로 사사로운 제사장이 되었다는 것은 분명 잘못된 것입니다. 율법에서 벗어난 것이죠. 가장 먼저 하나님이 주신 이 율법을 준행하여서 영적인 질서를 유지해야 되는 이 레위인이 하나님이 정해준 곳에서 사명을 감당하지 않고 떠돌아다니고 물질의 사명을 파는 그런 타락한 종교 지도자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레위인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레위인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구별한 사람들입니다. 구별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은 그래서 레위지파에게는 기업을 주시지 않는 대신에 48개 성읍으로 흩어져서 백성들에게 부지런히 모세의 율법을 가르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게 하라는 그런 사명을 부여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레위 청년은 이 사명을 망각해버렸습니다. 자기가 지켜야 할 자리, 그 사명의 자리를 감당하지 않고 떠돌아다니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미가를 만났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따르는 것보다 좀 더 안락하고 그러한 부와 명예를 얻을 수 있는 안정된 생활을 택하는 쪽으로 선택을 하였던 것입니다. 이 레위 청년을 보면서 오늘날 영적 레위인으로 부름받은 우리들, 특별히 영적 지도자들은요, 반드시 사명의 자리에 있어야 하며 또한 신앙의 본질이 아니면 절대로 타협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부르심에 합당한 그런 삶을 살아야 진정한 영적 지도자로서 존경받는 그러한 사람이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타협의 대상이 아닙니다. 신앙을 따르자니 때로는 나에게 불편이 따르고 때로는 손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지키고 진리를 지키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성도의 삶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이 세 인물을 통하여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우상을 만들어 섬기면서 또한 제사장의 직분을 자기 맘대로 결정하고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가 만족하는 방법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하나님을 섬기는 그 모습에서 타락한 사사시대의 한 가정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여호와 신앙을 가지고 있었지요. 그러나 가나안 종교에 그렇게 잠식되면서 그들은 입술로는 여호와 신앙을, 하나님을 찾고 여호와 신앙을 섬기는 자로 살았습니다. 거룩을 찾았어요. 그렇지만 그들의 삶의 모습은 한 가정에서부터 들여다보니까 우상을 섬기는 혼합주의적인 종교생활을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가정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처음 예화에 등장하는 기도의 힘으로 살아가는 그런 가정처럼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너무나 연약해서 형식만 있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자녀들에게 신앙교육을 제대로 시키지 못한 그런 모습으로 살고 계십니까? 우리 다우니 교회 분들은 다 잘하고 계셨으리라 믿습니다. 그런데요, 정말로 미안한 말씀이지만 현 시대의 성도님들은 대부분 사사시대와 흡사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룩을 말하고 교회 열심히 다니고 있지만 실제 삶으로 들어가 보면 사사시대에는 신상을 만들어서 섬겼지만 이제 우리들의 우상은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도 다 알고 계실 것입니다. 자신의 즐거움, 돈, 성공, 명예, 이러한 것을 따라가는 그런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돈이면 다 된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사고방식이 맘몬주의 사상이 만연하고요. 이제는 AI 인공지능 이 컴퓨터가 자율주행을 하고 하늘을 날아다니는 이런 시대 속에서 사람들은 더욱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기가 힘들어졌습니다. 더욱더 개인주의적이 되고 자기중심적이 되어버린 그러한 시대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세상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질서를 지키기보다는 그와 정반대로 살아가는 것을 즐겨합니다. 그것이 훨씬 쉽고 자기에게 유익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요, 놀랍게도 이러한 사상과 생각들이 교회 안에도 들어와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교회 공동체를 섬길 때에도 봉사와 헌신에 참여하는 것을 거부하고 형식적으로 신앙생활하고 익명의 크리스찬으로 살아가는 것을 더 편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또한 교회 안에서 인정받지 못하면 레위처럼 사명의 자리를 버리고 쉽게 교회를 옮겨 다닙니다. 예배의 형식도 편한 대로 바꾸어 버립니다. 자기 개인의 삶이 우선되기 때문에 예배의 자리도 소홀히 합니다. 온라인으로 편하게 예배 드리는 것을 더 추구하는 그러한 시대 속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하기가 녹록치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을 믿는 이 신앙의 모습이 참 많이 변했습니다. 예전처럼 정말로 문제가 생기면 기도원에 올라가서 뜨겁게 기도하는 사람을 찾아보기가 참 어렵습니다. 제가 가끔 기도원에 가는데요, 사람이 없어요. 은혜 기도원에 가끔 갑니다. 정말 놀라울 정도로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변했어요. 정말로 말씀대로 살기보다는 우리 신앙의 모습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적당히 세상의 삶과 타협하면서 살아갑니다. 우리 신앙 열정은 사라져버렸고 형식과 습관만 남아있는 그러한 신앙의 모습이 우리 안에서 보여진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 암흑기였던 이 사사시대의 문제는요, 왕이 없음으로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문제는요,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다는 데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신앙의 자리, 삶의 자리에서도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는 그러한 신앙의 모습이 있다면 결과적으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모습이 된다는 것입니다. 형식적이고 외식적인 그러한 신앙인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가정의 달을 보내면서 부모로서 자녀들에게 신실한 신앙생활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또 신앙으로 온전히 양육하지 못했다면, 또한 교회에서 내 뜻을 주장하고 편한 것을 추구했던 그런 모습들이 있다면 이 시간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주 하나님을 정말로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의 주인으로 모시고 말씀과 기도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믿음이 회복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